자, 마지막 라운드 최종 대결을 펼칠 두 명의 드리머입니다.
2라운드에서도 제가 경환 드리머를 이겼던 걸로 압니다. 네, 우승도 가뿐하게 그냥 가뿐히 지려밟고 가겠습니다.
김경환 드리머 정답이 아닙니다.
정답은 슈퍼 태풍입니다.
맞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나도 어디서 뿔리지 않아. 전주 전북 전부 땅치 않아. 여기서 뿔릴 순 없죠. 제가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김경환 드리머 맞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귀입니다.
정답.
귀입니다.
정답.
뼈입니다.
정답.
뇌입니다.
정답.
방광입니다.
정답.
현욱이요.
현욱이가 올라가지 않을까요? 경환이 한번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데 현욱이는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기세를 몰아서.
경환이가 우승할 것 같습니다. 저랑 같이 탈락석에도 앉아있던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많이 독기를 품었을 거라고.
저는 김경환 드리머. 저를 이겼으니까요.
2등하러 먼 길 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제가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전북 GD 제낀 다음에 제가 전북 우승하고 전국까지 먹어버리겠습니다. 갈 거니까!
과연 두 드리머 가운데 전북을 대표할 우승자는 누가 될까요? 마지막 5라운드 3판 2선승제로 진행되겠습니다. 자, 이번 라운드 첫 번째 문제를 소개하겠습니다. 독서는 신대륙을 탐험하고 미개지를 개척하는 것과 같다. 미국의 교육학자 존 듀이가 한 말이죠. 의미 있는 책에 관한 퀴즈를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제가 책의 주요 내용 중 일부를 읽어드릴 텐데요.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단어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 드립니다. 너에겐 선택의 경우만큼이나 많은 삶이 있어. 네가 다른 선택을 한 삶들이 있지. 그리고 그 선택은 다른 결과로 이어져. 하나만 달라져도 인생사가 달라진단다. 자정의 도서관에는 그런 인생들이 모두 존재해. 너의 이번 삶만큼이나 실재하지. 두 번째 문장입니다. 슈뢰딩거는 양자 물리학에서 모든 대체 이것은 동시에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모두 한꺼번에요. 같은 장소에서. 양자 중첩이죠. 상자에 든 고양이는 살아있는 동시에 죽어 있습니다. 김경환 드리머 정답은요?
가능성입니다.
가능성! 확신하십니까?
확신합니다.
김경환 드리머 가능성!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미국 아마존과 뉴욕타임즈에서 65주 연속 베스트셀러를 기록한 매트 헤이그의 소설 미드나잇 라이브러리입니다.
죽기를 결심한 주인공 노라는 미스터리 도서관 미드나잇 라이브러리에서 삶의 의미를 깨닫게 되는데요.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며 살기보다 자신의 무한한 가능성에 집중해서 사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경환 드리머가 한 걸음 더 우승을 향해 가까이 갔습니다. 그래도 아직 기회 있습니다, 현욱 드리머. 이번 문제 맞히시면 승부는 원점으로 돌아가는 거니까요. 두 번째 문제는 유추 퀴즈입니다. 첫 번째 힌트 드립니다. 배터리. 2단계 힌트 바로 나갑니다. 댐이 나왔습니다. 댐과 배터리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요? 자, 힌트가 두 개밖에 안 나왔는데, 자, 김경환 드리머 정답은요?
전압입니다. 전압입니다.
전압! 전압! 김경환 드리머 정답이 아닙니다. 3단계 힌트 보여주세요. 생명의 서, 유치원의 시죠. 4단계 힌트 바로 드립니다. 임오군란입니다. 유현욱 드리머 정답은요?
정답은 모래입니다.
모래! 자, 과연 승부를 원점으로 돌릴 수 있을 것인지. 유현욱 드리머 모래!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핀란드에서 개발한 모래 배터리는 열 손실률이 낮은 모래에 열 에너지를 저장하는 방식으로 지역 난방에 활용되고 있고요. 모래에 물을 저장하는 새로운 방식의 댐인 샌드댐은 국내 최초로 강원도 춘천에 설치됐습니다. 유치원의 시 생명의 서에 아라비아 사막이 나오죠. 그리고 임오군란은 1882년 모래와 겨가 섞인 쌀을 군인들의 봉급으로 주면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승부는 원점으로 돌아왔고요. 이제는 마지막 한 문제에 두 분의 운명이 달려 있게 됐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바로 드리겠습니다. SDGs는 유엔 총회에서 2030년까지 달성하고자 하는 의제인 지속 가능 발전 목표의 약자인데요. SDGs의 11번째 목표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이것은 영국의 대표적인 지리학자이자 세종특별자치시 설계의 심사위원장이었던 데이비드 하비가 재조명하여 널리 알려진 개념입니다. 도시 공간은 모든 사람들을 위한 공간이 되어야 한다는 측면에서 도시에서의 민주주의와 평등을 강조하고 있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유현욱 드리머 정답은요?
정답은 광장입니다.
광장! 자, 과연 현욱 드리머가 최종 우승자가 될 수 있을 것인지. 광장! 정답이 아닙니다. 자, 경환 드리머 3초 드립니다. 3, 2, 1. 정답은요?
도시권입니다.
뭐라고요?
도시권입니다.
도시권! 자, 도시권이 정답이라면 김경환 드리머가 최종 우승자가 되겠습니다. 도시권! 정답이 맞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김경환 드리머 최종 우승!
아니 나 우리 like 헤로 타워 for the 청고도 like station 동네 사람들.
제가 32대 손으로 할아버지 뻘이시더라고요. 꺾어보겠습니다.
경험은 이길 수 없지 않습니까?